네, 안녕하십니까. 이현준 다해 이현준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 8시 16분이고요. 지금 일어나서 간단하게 물 좀 마시고 바디 체크, 몸무게 체크 좀 해보고, 시합 당일보다 일단은 0.8kg 정도 일단 좀 올랐고, 수분 조절을 했기 때문에 어제 물 마시고 뭐 이제 자기 전에 베이글이나 이런 걸 먹어서 0.8kg 정도 뭐 올랐는데, 일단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공복유산소를 1시간 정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따가 이제 motivation 영상 그리고 프로필 촬영하는 센터에서 이제 촬영을 하려고 지금 예정이고, 일단 공복유산소를 먼저 1시간 하고, 그리고 나서 샤워하고 간단하게 식사하고, 그리고 촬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소 시작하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10시 20분 정도, 10시 25분 정도 됐고요. 유산소 타고 샤워하고 그냥 밥 먹을 예정이고, 밥 같은 경우에는 아몬드 15알 정도 15g 정도 먹을 거고요. 그리고 닭가슴살이랑 밥 300g 정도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끼니 먹고, 그리고 나서 11시 한 반쯤에 운동을 출발할 예정이라서, 오늘 운동은 우리 코치님이 좀 이제 휴식을 위주로 좀 하려고 해서 운동을 뭐 안 하려고 했는데, motivation 영상이나 이런 걸 촬영해야 돼서 운동을 간단하게라도 조금 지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코치님이랑 얘기를 했고, 그렇게 해서 오늘 일상을 한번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4시 16분이고요. 오늘 영상 촬영, motivation 영상 촬영이랑 간단하게 뭐 포징 사진 이런 거 찍느라고 조금 시간이 조금 지체가 돼서 식사 시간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오늘 시합 끝나고 첫째 날 두 번째 식사, 이제 밥이랑 생선 그리고 케일 그리고 블루베리 100g 정도 이렇게 해서 먹을 예정이고요. 빨리 먹고 오늘 총 5끼를 먹어야 돼서 식사 시간이 지금 조금 늦어질 것 같은데 계속해서 끼니 수로 다 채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6시 34분 세 끼째 식사 먹을 거고요. 세 끼 식사는 저번에 보셨던 바나나 그리고 시리얼 이렇게 먹고 프로틴 50g까지 해서 섞어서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고 다음 9시 반쯤에 4끼, 그리고 12시쯤에 5끼째 이렇게 먹고 오늘은 좀 쉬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10시 29분. 아침에 공복유산소를 1시간 정도 간단하게 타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아침 식사 진행 예정이고요. 오늘부터 월화수 이렇게 3일간은 밴딩을 할 예정입니다. 밴딩을 할 예정이라서 식사량 자체가 조금 적어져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고구마 100g, 그리고 닭가슴살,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해서 먹을 예정이고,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소금만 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총 5끼 동일한 식단으로 유지될 예정이고, 2끼 먹고 운동 갔다가 오늘 수업이 있어서 수업 진행하고, 그리고 센터에서 한 끼 더 먹고 집에 와서 2끼 이제 더 추가로 먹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일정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1시 5분이고요. 두 번째 식사 진행할 예정이고, 운동 가기 전에 식사하고 똑같이 아까랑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고구마, 닭가슴살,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해서 먹을 예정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분도 조금 많이 먹을 예정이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탄수화물을 충분히 좀 많이 넣어주면서 수분도 좀 많이 넣어줬기 때문에 체중이 대략 일요일 어제보다 오늘 한 3kg 정도 올랐는데, 오늘부터 다시 밴딩을 하면서 체중이나 이런 부종들도 다 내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목요일부터 다시 로딩을 할 예정이라, 일단은 맛있게 먹고, 운동은 오늘 전신 운동으로 이제 서킷 트레이닝 좀 진행할 예정이고, 전체적으로 무게는 그렇게 무겁게 하진 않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운동까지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9시 26분이고요. 수업을 다 마치고 왔고, 운동하고 센터에서 밥 한 끼를 먹고 이제 지금 네 번째 끼니 먹을 예정이고요. 오늘 식단은 전부 다 동일하게 할 예정입니다. 아까 낮에도 보여드렸는데, 고구마, 닭가슴살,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해서 총 5끼 예정이고 한 끼 더 먹고 오늘은 좀 푹 쉴 예정입니다. 확실히 오늘 운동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까지 탄수화물을 좀 잘 먹었기 때문에 운동도 되게 잘 됐고, 조금 중량을 원래 치던 것보다 서킷 돌았을 때 저번 주에 했던 것보다 좀 더 여유있게 했던 것 같아요. 여유있게 했고 운동도 되게 잘 됐고, 지금 몸도 펌핑감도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컨디션 조절 잘 해서 밴딩 잘 하고 수요일까지 밴딩 잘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 14분이고요. <clears throat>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끼니도 항상 오늘 다 동일하게 아스파라거스, 닭가슴살, 고구마 이렇게 먹을 거고요. 부종이 빠지고 있어서 그런지 갑자기 집에 와서 한 끼 먹고 나서 급격하게 조금 많이 피곤해져 가지고 조금 계속 누워 있다가 힘이 계속 빠져가지고 지금 한참 누워 있었습니다. 누워 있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쉬다가 이제 밥을 먹고 오늘 하루는 마무리 이렇게 할 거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는 또 일어나서 공공유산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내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좀 차 한 잔 따뜻한 걸로 좀 마시고 유산소를 할 예정이고, 그렇게 해서 내일 유산소 하고 다시 아침 먹을 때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10시 50분이고요. 아침에 간단하게 유산소 좀 진행했고, 어제 좀 많이 피곤했는데 잠을 그렇게 많이 막 푹 자지는 못한 것 같아요. 푹 자지 못했고 한 세네 번 정도 깼고, 그러면서 이제 뭐 계속 잠도 조금 안 오고 잠을 계속 뒤척였던 것 같아서 컨디션이 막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일단은 지금 아침 식사를 좀 진행할 거고, 오늘은 똑같이 어제랑 동일하게 밴딩 식사기 때문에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진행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먹고 오늘도 조금 좀 쉬다가 밖에 나가서 좀 움직일 예정이고요. 오늘도 수업이 몇 개 있어서 수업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오늘도 똑같이 5끼 식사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1시 29분이고요. 아까 밥 먹고 조금 쉬다가 누워서 조금 있다가 산책 잠깐 하고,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조금 졸다가 이제 두 번째 끼니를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 두 번째 식사도 아까와 동일하게 항상 먹는 고구마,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닭가슴살 이렇게 두 번째 끼니 먹고 이제 운동을 갈 예정이고요. 운동은 한 3시 반 정도부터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3시 반 정도에 운동을 하고, 오늘 수업 있던 게 한 2개 정도가 취소가 돼서 수업은 오늘 하나만 더 진행하고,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식사를 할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날 아마 밴딩은 그렇게 좀 끝날 예정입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물은 어제와 동일하게 8리터 정도 먹을 예정이고, 염분 같은 경우에는 끼니당 일단은 지금 핑크솔트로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고, 아까 어저께였나 그 이제 타임테이블, 선수 명단이 나와서 그거를 이제 확인했는데, 이번에도 제 체급에 12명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12명 정도 나오는데, 누군지는 사실 저도 확실하게 누군지 다 모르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일단 아마 나바에 나왔던 분들도 계속 더 연달아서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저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보고, 1등을 해야 된다는 지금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대회는 정말 조금이라도 더 쥐어짜내서 최선을 다해서 1등을 한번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9시 32분, 이번 네 번째 로딩 식사 진행할 예정이고요. 수업 잘 진행 마치고 왔고, 그리고 집에 와서 센터에서 한 끼 더 먹고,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네 번째 로딩 식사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로딩 식사도 동일하게 고구마, 아스파라거스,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먹을 예정이고요. 계속 컨디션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수업할 때는 괜찮은데 수업 끝나면은, 전부 수업이 다 끝나면은 이제 몸에 힘이 갑자기 툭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계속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까지 해서 오늘 전신 운동 진행했고, 내일까지 해서 이제 내일은 상체 운동만 좀 진행할 예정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체중이 일단은 잘 안 떨어지긴 하는데, 몸이 일단은 몸 상태는 좀 붙고 있는 느낌이라서 일단은 조금 내일 아침에 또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네 번째 밴딩 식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2시 36분이고요. 아까 먹고 나서 조금 누워서 좀 자다가 이제 잠깐 잠들었는데 조금 푹 깨 자가지고 이제 깨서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끼니도 동일한 보시면 닭가슴살, 아스파라거스, 고구마, 이렇게 마지막 끼니 먹을 예정이고요. 마지막 끼니 먹고 조금만 소화시키고 한 1시 20분, 1시 반쯤에 안에는 좀 자려고 합니다. 좀 푹 좀 자고 일어나야지 내일 좀 제대로 된 컨디션으로 마지막 밴딩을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끼니 먹고 그리고 오늘 푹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일어나서 간단하게 공복유산소 진행하고 그리고 두 끼 정도 먹고 동일하게 이제 운동을 하려고 갈 예정입니다. 네, 오늘은 수요일 11시 5분이고요. 아침에 공복유산소를 원래 45분 타야 되는데 대략 1시간 정도 그냥 좀 탄 것 같습니다. 타고 잠깐 힘들어서 멍 좀 때리고 있다가 <laughs> 이제 조금 늦게 해서 밥을 좀 먹기 시작할 거고, 그리고 오늘은 상체 운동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두 바퀴 정도 돌릴 예정입니다. 7가지 정도 해서 두 바퀴 정도 돌릴 예정이고, 오늘 밴딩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날까지 조금 화이팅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맛있게 먹고 두 끼째 한번 더 찍고 그리고 와서 운동 진행하고, 그리고 오늘은 수업하고 나서 퇴근하고 아마 잠깐 트레이더스 들려서 이제 내일부터 로딩할 거 재료 좀 준비하고 그리고 아마 집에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화이팅해서 보내보겠습니다. 1시 43분이고요. 지금 두 번째 끼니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끼니 먹을 예정이고, 두 번째 끼니는 아까랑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밴딩 식사이기 때문에 고구마랑 닭가슴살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먹을 예정이고, 두 번째 끼니 먹고 운동을 좀 할 예정이고요. 운동하고 나서 이따가 수업 좀 진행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장을 볼 예정입니다. 아마 센터에서 한 끼 더 먹을 예정이고, 동일하게 두 끼는 집에서 더 먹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로딩을 조금 세게 할 거라서 좀 도전적인 좀 로딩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해보고 코치랑 얘기한 대로 좀 해볼 예정이라서 이번 로딩 아마 영상은 그래도 좀 먹는 거 위주로 조금 많이 찍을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10시 2분이고요. 현재 수업 다 마치고, 그리고 장 보고, 내일 로딩할 거 장 보고, 그리고 이제 집에 도착했고, 원래 9시쯤에 밥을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1시간 정도 조금 늦어졌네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밥을 먹고, 오늘은 한 끼를 더 먹어야 됩니다. 이거 먹고 나서 똑같이 먹고 나서 그리고 한 끼를 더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12시 반쯤에 빠르게 먹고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끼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찍고 그냥 빠르게 먹고 이제 영상 편집을 하고 나서 그냥 이제 좀 쉴 거고, 마지막 끼니도 동일하게 지금이랑 동일하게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는 이제 로딩을 진행할 거고, 이번 로딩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일반식도 섞어서 강하게 좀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밴딩 3일차까지 잘 마쳤고요. 운동을 오늘 조금 더 끝까지 마치면서 원래 기존에 하던 유산소, 계획했던 유산소보다 조금 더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운동 끝나고도 원래 유산소를 진행 안 해도 되는 걸 유산소를 더 진행을 했고, 개인적으로 그냥 혼자 후회하기 싫었고 끝까지 내가 최선을 다하는, 다 쥐어짜내서 하는 그 모습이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이제 시즌이 끝나면서 마지막 대회를 뛰면서 정말 후회 없는 대회를 마무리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계속적으로 유산소를 더 진행을 하게 됐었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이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로딩하고 대회까지 잘 마치고 이제 이번 시즌은 잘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밴딩은 오늘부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고 푹 쉬겠습니다.